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진희 권사입니다. 20년이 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려운 상황에 오면 자기 연민과 다른 사람과의 비교의식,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반응하는 삶에서 돌이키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들었고, 이대로 살 순 없다는 결단과 함께 속사람의 변화를 위해 작년 2021년도에 성경을 열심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세 끼를 먹는 것처럼 아침 저녁 2시간 이상을 읽었고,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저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셨던 일어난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있었던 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2020년도에 이어 21년도 역시 코로나로 인해 수업하던 친구들이 취소가 잦아지면서 저의 수입에 적지 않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해주는 특고 프리랜서 코로나 지원금이 10월 말에 지급된다는 소식을 들었고, 저는 그 지원금을 받으면 드럼 세탁기로 바꿔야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래전 교회 지하에 있던 금성 카오스 팡팡 세탁기를 가져다 사용한 지 10년이 되었는데 드디어 나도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깐, 갑자기 자동차의 브레이크에 문제가 생겨 삼성 자동차 센터에 맡기게 되었고, 코로나 지원금 80만 원보다 더 큰 금액인 120만 원이 예상 견적이 나왔습니다. 신용카드를 없앤 지 오래되었고 큰 불편함 없이 단순한 삶을 살아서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재정에 대한 염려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물거품이 되었고, 심지어 걷거나 버스를 타거나 택시를 타고 5일 정도 수업을 <clears throat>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 제가 힘들어도 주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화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뜻에 착한 마음으로 네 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며 수업을 다녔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 자동차 수리가 끝날 때까지 기쁨으로 매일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빚지지 않고 수리비를 현금으로 다 처리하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며칠 후 수업을 하고 나왔는데 집주인의 부재중 전화가 와 있었습니다. 이 집에 사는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집세가 늦어지면 연락도 없이 찾아와 형편이 안 되면 이사가라며 아들 앞에서 언성을 높이거나 1년에 한 번씩 집세를 올리곤 했지만 이사갈 형편이 안 돼서 5년을 넘게 이사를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주인 아줌마의 전화를 받을 때마다 심장이 뛰곤 했는데 그날은 이제 우리가 이사를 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주인 아주머니에게 전화를 하자마자 집세 보증금 900만 원을 올려달라며 그리고 또 연세도 올려달라며 미리 준비하라며 이야기를 하고 끊으셨습니다. 통화를 마치자마자 저는 마음이 평안했고 이제 주인 아줌마가 더 이상 무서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오후 내내 남아있는 수업을 해야 하는데 안 좋은 소식에 마음이 상하기는커녕 옆동으로 수업하는 이동 몇 초간에 저의 마음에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제 안에 이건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서 며칠 전 자동차의 일과 연관되어 지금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11월에 있을 다니엘 기도회가 떠올랐고 21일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가진 후에 12월부터 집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나를 위해 있었구나, 기다려라 하며 혼자 웃으며 남은 수업을 하러 이동하는 차 안에서 소리치며 기쁨이 넘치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소리내서 크게 외쳐 말했습니다. 하나님, 저 그래도 살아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그런데 내가 지금 왜 이렇게 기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하나님이 저를 바라보시며 기뻐하고 계심이 느껴졌습니다. 내가 지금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것이 하나님과의 연합이구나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11월 1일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하는 날 수업이 끝나자마자 교회로 달려와 앉았는데 필리핀 선교사로 계시다가 잠시 한국에 들어와 계시는 어렸을 적 주일학교 선생님에게 사진과 유튜브 설교 영상이 와 있었습니다. 선생님의 교회, 서울에 있는 작지 않은 교회의 수석 부목사님인데 저와 만나게 해주고 싶으시다는 내용과 함께 이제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하는 선생님의 짧은 글이 와 있었습니다. 톡의 내용을 읽는 순간 2주에 걸쳐 지금 현재 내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주님이 내 이 믿음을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러지 않고서야 내가 기도하기로 마음먹은 첫째 날 이런 소식이 올 리가 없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일로 21일간의 기도가 훼방받지 않도록 곧바로 선생님에게 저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기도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갔는데 선생님에게 짧은 답장이 와 있었습니다. 진희야, 너가 하나님 정말 많이 사랑하는구나. 그 글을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꼭 하나님께 답장을 받은 것처럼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11월 다니엘 기도를 마치고 12월 첫날 교회와 가깝고 우리 형편에 맞는 집을 주시도록 기도했지만 1월 신구간을 앞둔 12월 집을 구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저렴하고 교회와 가까운 집이 나와 가봤는데 햇볕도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집이었습니다. 갑자기 서러움과 자기 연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저의 마음에 맞아, 성경을 읽으면 되지. 내가 왜 염려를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밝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옆집 408호가 떠올랐습니다. 만약 408호 아가씨가 이사 간다고 하면 제가 그 집에 가는 걸로 알게요, 주님. 바로 옆집에 육지 아가씨가 살고 있었는데 일주일 기도해보고 가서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일주일 후 바로 옆집 초인종을 누르고 안부를 물으며 대화하는 중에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내년에 이사 가세요? 라고 물었더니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며 놀라며 자신의 집으로 저를 초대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사 가냐고 물어봤을 뿐인데 자기가 결벽증이 있어서 외부인은 절대도 들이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도대체 자기가 이사 가는 걸 어떻게 알았냐며 정말 신기하다며 이사를 놓고 갈등을 했었는데 자기가 이사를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며 저희 집 이사 날짜에 맞춰서 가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바로 옆집인데 저희가 사는 집보다 훨씬 저렴했고 리모델링된 깨끗한 집이었습니다. 거기에 더 놀란 건 408호 아가씨의 이름은 박진희, <laughs> 저는 이진희였는데 408호 아가씨는 박진희였습니다. 3월 12일 이사인데 한 달 반을 육지 컨테이너에 짐을 보관해야 하는데도 우리 날짜에 맞춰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대신 세탁기를 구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짐 보관비가 너무 비싸서 도저히 가져갈 수 없으니 저에게 세탁기를 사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아니었지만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세밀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을 선물 받았습니다. 진희 씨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고 저는 복음을 전하였고 우리 셀 식구들에게 진희 씨를 소개해 주어서 가지고 있는 물건과 짐들을 빠른 시간에 저렴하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408호 진희 씨가 이사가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교제하게 하셨고 제가 중보기도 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 제주에 살러 왔던 진희 씨가 제주를 떠나는 날 쓸쓸하지 않도록 공항까지 배웅해주는 축복의 시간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1월 21일에 이삿짐 센터를 부르지 않고 평안한 가운데 바로 옆집 햇빛이 잘 들어오는 408호로 이사를 갔으며 필요한 재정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공급해 주셨습니다. 21년 10월 중순부터 12월까지 예상치 않았던 자동차, 집, 맞선, <laughs> 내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 있었던 세 가지의 시험이 있었는데 잠깐이라도 내 생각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결정할 수도 있었지만 그 순간마다 갈라디아서 3장 3절 성령으로 시작하여 육체로 마치겠느냐라는 말씀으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원망이 아닌 신앙 고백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성경을 아침 저녁으로 읽습니다. 구약부터 신약 여러 번을 읽는 동안 하나님은 그 시간에 성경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선포하고 신앙 고백하게 하셨고 고집스럽고 단단한 저의 마음을 부드럽게 고쳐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천국 가는 날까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의 삶에 귀 기울여 마음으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